자, 보혜사성령님의 강림 역사에 대해서 시간 순으로 한번 정리를 해본 슬라이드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성만찬주 목요일에 성만찬을 하십니다. 성만찬주라고 하는 것은 그 주에 이제 십자가 사건이 일어나고 부활 사건이 일어나는 그 주입니다. 이 성만찬에 대한 내용은 요한복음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 나와 있고요. 성만찬이 그렇게 중요한 이유는 양으로 볼 때도 요한복음이 총 스물한 장 중에서 다섯 장을 할애해서 썼다는 이 안에 굉장히 많은 비밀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성만찬의 가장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가 바로 보혜사 성령님을 약속하십니다. 십사 장 십육 절에서 내가 아버지께 구하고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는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여기서 보혜사는 원어로 파라클레이토스, 파라클레이토스라고 하는 것은 항상 옆에 계신데 내가 초청을 해야 오시는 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번역에 보면은 파라클레이토스를 the helper, the counselor, the comforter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는데요. 여기서 가장 명확한 아, 번역은 the helper, 도와주는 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. 도와준다는 건 무엇을 도와줄까요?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, 십사 장 이십육 절, 십오 장 이십육 절에 대해서 보혜사가 구체적으로 누구이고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알려주십니다. 중요한 것은 보혜사가 임했을 때 예수님을 증언하게 된다. 이게 초점이 되겠습니다. 자, 이후에 금요일날 십자가 사건이 있었고 주일에 부활을 하십니다. 자, 부활을 하시면서 이후에 사십 일간 머무시다가 부활 사십 일째 되는 날 승천을 하십니다. 이 기간 동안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지상사명을 다섯 번을 주시게 되는데요. 이 중에서 우리가 어, 눈여겨봐야 될 것이 바로 네 번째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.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면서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 성령은 누구실까요? 여기 성령님은 아직 보혜사 성령님이 오시기 전입니다. 그렇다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공생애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했지만 그때까지도 아직 성령을 못 받았기 때문에 진정한 기독교인, 하나님의 자녀가 구원을 받은 상태는 아니었다는 것이죠. 비로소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할 때 이 성령님, 이분이 바로 프뉴마 성령님이십니다. 우리의 구원을 어, 기준하는 성령님이 되시겠죠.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은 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비로소 그 제자들을 구원해 주셨다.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사십 일째 되는 날 승천하십니다. 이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, 그 제자들뿐만이 아니라 그 주위에 있던 사람들에게 보혜사를 기다리라 하면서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. 자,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이 뭘까요? 그게 바로 성만찬 때 말씀하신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보혜사 성령에 대한 약속입니다. 바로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오 절에서 바로 그 성령님을 받는 것이 성령 세례다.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이해할 것은 성령 세례를 받는다는 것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을 받는 것이고 이것이 성령 충만이다. 사도행전 이 장 사 절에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우리가 또 눈여겨봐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어, 부활하시는 그 장면을 지켜봤던 사람들이 대략 육백 명이 된다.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어디 나왔습니까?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팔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예수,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보혜사 성령님이 강림하실 때까지 기다려라 하셨을 때 끝까지 기다린 사람은 사도행전 일 장 십오 절에 보면 백이십 명이 남아서 기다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보혜사 성령 세례를 받으면 너희들이 나의 증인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. 즉 여기서 증인이라는 것은 무엇을 증거한다는 이야기가 될까요? 바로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칠 대 신학 주제, 삼위일체론, 기독론 등등등등 종말론까지, 그리고 오 대 신비, 저 세상 이 세상 저 세상에 이르는 창세전의 하나님의 계획, 신비. 결국은 이것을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거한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백이십 문도만 열흘 동안 기다렸다고 사도행전에 나와 있습니다. 이것을 보면은 이분들이 다 하나님의 자녀로 예정된 분들이겠지만 큰 예정의 틀 안에서 예수님께서 기다리라고 명령하신 그 부분을 따라서 기다리는 자신의 의지와 노력이 필요하다. 바로 이것이 진정한 알메니안주의를 나타내는 것이다. 이렇게 이해하시면 우리가 아주 좋은 예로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드디어 부활 오십 일째 되는 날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십삼 절 보면 보혜사가 강림을 하십니다. 보혜사가 강림하시자 그 자리에 있던 제자들에게 능력이 나타납니다. 대표적인 능력이 나타나는 사람이 베드로죠. 이러면서 예루살렘 교회가 형성이 되죠. 자, 이것을 보면은 그 성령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로 무장하게 된다는 것이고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는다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이고 나타나는 현상은 어떤 현상이냐? 예수를 증거하게 된다. 자, 그러면 여러분 이 슬라이드에서 보시면 여기서 정확히 여러분들이 프뉴마 성령님과 보혜사 성령님을 이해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보혜사 성령님이 임하시는 과정, 그리고 그 보혜사 성령님이 임하셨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, 이러한 전체적인 것을 어, 파악할 수 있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